올해 을사년만 조금 곱게 넘어가시면 조금은 작년보다 또 올해보다 내년이 조금은 수월하겠구나 이런 거를 느낄 정도로 조금은 편안한 해운년이 돌아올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만 힘내세요.
음. 음.
안녕하세요. 경기도 안양점집 영보신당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67세가 되신 우리 돼지띠분들 남은 하반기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일단 이분들 67세라는 나이까지 어떻게 좀 인생을 살아오셨을 것 같은지 한번 느껴지시는 대로 보이시는 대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기해생 분들 같은 경우는, 자, 기해생 분들이 그래도 타고 태어난 복들로 본다고 하면 금전의 복이 상당히 많으신 분들이에요. 나름 욕심도 많고 또 계획도 많으신 분들이고, 그러신 분들인데 지금 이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진짜 말 그대로 너무 어렵게 살아오신 분들이 많아요. 응?
음.
내 어머니조차도 모르고 내 아버지조차도 모르고 살아오시고, 어떻게 보면은 다른 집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다른 사람의 손에, 할머니 손에, 할아버지 손에 키워서 이렇게 오셨던 분들이 조금 많아요.
음. 음.
응?
음.
근데 이 기해생 분들 같은 경우는 머리가 정말 월등하게 똑똑하신 분들이고, 무엇을 진짜 가르쳐 놓으면은 진짜 뒤에서 뒷받침만 잘 됐다고 하고, 응?
음. 음.
부모 전존에서 조금 뒤를 많이 봐줬다라고 하면은 이분들은 한국 땅이 부족할 정도로 외국 나라, 원나라, 그래서 외국에서 뿌리를 내리고 외국에서도 외국, 외국에서도 외국 막 넘어 다녀야 되는 무역적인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을 정도로 아이디어도 굉장히 특출나고, 그렇기 때문에 예술적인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고, 숫자를 다루든지 아주 부호를 다루든지, 그러면서 의술 쪽으로 계시든지, 그러면서 가르치는 사주와 이런 것들을 다 갖고 있는데 불구하고 이분들이 초년, 중년까지도 조금은 많이 힘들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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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왜? 이분들은 호불호가 굉장히 강하고 공가사가 굉장히 뚜렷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닌 것도 맞다 해야지 요즘에는 살아갈 수 있는데, 이분들의 원 성격들은 내가 보면서 내가 봐야 믿고 들어야 믿고 내가 아닌 거를 맞다 하는 그런 성격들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빨리빨리 윗자리로 올라갈 수 있었던 부분들이 조금은 많이 돌고 돌면서 오셨던 분들이 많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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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안타깝지만, 그렇다고 해서 돌고 돌았다고 해서 내가 어떤 자리에 위치해서 할 일을 못했던 분들은 아니야.
음. 음.
내가 다 먹어보고 나서 하셔야 되는 분들이기 때문에 조금 시간은 걸렸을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돌다리도 두들겨 보는 것처럼 실수는 없는 분들이에요, 이분들은.
음. 네.
그러니 어디 나가서 욕먹는 사람 없고 일 못한다는 소리 못 듣고, 그래서 이런 분들을 옆에다 두면은 너무나 다른 사람들이 편하게 가죠. 응? 그러면은 이분들의 입장에서는 남 좋은 일을 시키고 내가 이마만큼을 했으면은 그만큼의 대가 정도는 아니더라도 나라는 사람을 조금 인정을 좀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런 분들을 옆에다 두면은 다 괜찮으니 자기의 입속들만 챙기고 이분들의 마음을 알아주지 못한 부분에서 인간바람이 상당히 많이 오셨을 거예요. 음? 그래서 이분들도 금전에 유형들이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고 머리가 좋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금전이 상승세를 탔다가 인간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던 부분들을 많이 갖고 있고, 물론 개인적인 차가 많지요. 음? 왜 이분들도 어떻게 보면 남자는 스님의 사주요, 여자는 비구니의 사주, 우리인의 사주들을 많이 갖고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내면으로 조금 들어간다고 하면 여러 가지 원인들은 있겠지만, 그래도 이분들은 그 원인들 때문에 뭐 처지거나 내가 꺾이거나 이런 쪽은 사실 없었고 앞만 보고 열심히 살아오셨던 분들도 많아요. 그러니 이분들은 굉장히 까다롭기도 하고 예민하기도 하고, 내가 이렇게 상작각 네모 귀퉁이가 아주 모서리가 딱딱 들어맞아야 뒤쪽으로 갈 수 있는 이런 성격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디게는 가지만 그래도 안전하게는 왔다. 어떠한 이제 그래프로 보자고 하면은 굴곡이 막 이렇게 치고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하는 그런 굴곡들을 갖는 것이 아니라 이분들은 잔잔한 그래프, 물결의 그래프를 가지고는 왔지요. 근데 내가 갖고 태어난 이 배포만큼은 확 들어차는 쪽은 아니었다. 그렇게 되면 내가 금전이 못 버는 쪽은 아니었지만 들어왔다가 또 쓸려나가고 모을만 하면 나가고 모을만 하면 나가고, 내 주변을 돌보기 시작을 하게 되면서 이분들은 내 거를 갖는 것보다 남을 조금 살리고 가는 쪽이 더 많았다 이래요. 그렇다고 돈 떨어지는 사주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믿을 사람 한 개도 없이 가는 사람도 아니고, 근데 이분들이 21년도부터 22, 23, 24, 25를 근 5, 6년간이 지금 사람한테 치였고, 그래서 구설의 관재에, 또 다툼에 이별수, 생사의 이별, 몸수가 안 좋은 것들, 그래서 몸에 수술 땜을 하시면서 자리에서 누웠던 사람들, 이런 분들이 조금 꽤나 많았어요.
네. 네.
그러니 고생 끝에 낙이 왔어야 되는데 조금 살만하니 자꾸 인간바람, 세 가지의 바람들이 자꾸 들어차서 이분들도 아무리 강하다고 하더라도 내 마음 한자리를 조금 내려놓고 사셨던 세월이 근 한 5, 6년이 됐겠죠.
음.
그래서 올해 을사까지 작년 갑진년과 을사년에는 자꾸 금전이 나가야 되는 쪽을 갖고 있고 사람도 끊어져야 되는 쪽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들은 내 명땜.
음.
근데 이분들은 짧은 명을 갖고 있는 사람이 조금 많아요.
음.
그래서 근데 이분들을 꺾어버리게 되면은 어때요? 다 무너진다.
음.
그래서 이런 분들은 몸땜을 살짝 하면서 내가 다시 명을 이어가는 쪽을 갖고 있기 때문에 죽을 만한데 또 살려놓고 그러니 조금은 버거웠던 세월을 살아오셨던 분들이 조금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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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 삼재야. 응? 삼재이기는 하지만 올해 을사만 조금 곱게 넘어간다고 하면은 오히려 내년의 변동수, 이동수들을 크게 들어오니 그때의 수를 조금 보고 가시는 것이 안전하게 가시는 쪽을 갖고 있고 말년에 이제 내 땅을 깔고 앉아야 되는 쪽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준비 단계를 조금 하셨으면 좋겠다 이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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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선생님 이분들 남은 하반기 선생님 방금 말씀하신 것들을 잘 이렇게 기억하고 간다면은 좀 이분들이 뭐 당장 올해 하반기를 떠나서 앞으로 좀 찾아오는 기회들이 있다면 좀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그 기해생분들은 조금 또 다른 띠와는 달리 내가 죽을 만한 데 살고 죽을 만한 데 살고 그러니까 죽지는 않는 거야.
네.
응?
음.
또 금전도 우리네 같은 사주들을 깔고 있기 시작을 하게 되면 어때? 들어왔다가도 자꾸 쓸려 나가야 돼요. 응?
음.
근데 이분들은 말년을 본다고 하면 그래도 금전의 유형들을 많이 봐야 되고 부동산의 이 기질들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조금 큰 수를 조금 보고 갈 수가 있겠죠.
음. 음. 그럼 이분은 선생님 이제 말년을 또 다가온 나이잖아요. 말년이시기도 하고 말년에는 좀 어떤 말년운이 좀 기다리고 있을지.
말년에는 솔직히 걱정은 없어요.
음.
지금 올해가 관건이다. 올해가 진짜 목구멍까지 탔던 분들도 계시고, 지금도 아직 금전에 이런 흐름이 자꾸 끊겼기 때문에 힘든 분들도 계시는데, 내년 내후년을 이제 나가는 삼재 때 27년도만 살짝 조심을 한다고 하면, 그거는 몸수, 건강수, 또 사람, 요런 쪽으로만 조금 조심을 한다고 하면 이분들은 그래도 곱게 나갈 수 있는 쪽을 갖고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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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괜찮네요, 선생님. 좋습니다. 그러면은 선생님 마지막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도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기해생분들이 지금 올해가 진짜 목구멍이 탈 정도로 꼴깍꼴깍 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을 거예요. 거의 진짜 죽을 만큼 힘든 수였고, 내가 죽어야 되니 살아야 되니까지 마음을 먹은 분들도 많이 계셨을 거예요.
음. 음.
근데 물론 다 이제 무속인 분들이 조금만 참어, 3개월만 참어. 근데 올해 을사년만 조금 곱게 넘어가게 가시면 내년에 조금은 작년보다 또 올해보다 내년이 조금은 수월하겠구나 이런 거를 느낄 정도로 조금은 편안한 해운년이 돌아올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만 힘내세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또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